자, 여러분. 오늘, 아, 맞다. 오프닝 아니구나. 허랄랄랄로. 네, 안녕하세요. 로TV입니다. 자, 여러분. 오늘은 다름이 아니고, 제가 요즘 할 게임이 없어요. 클로는 제가 너무 많이 해가지고, 좀 그만하려고요. 네, 주말만 하고 있어요, 클로는. 다시피 점수를 많이 안 올리고 있습니다. 와, 진짜. 봐봐요. 오 일 넘게 안 했어요, 지금. 지금, 네? 이렇게나 제가 오랫동안 안 하고 있습니다. 대단하죠? 이게 저처럼 잘해야 돼요. 네, 알았어요? 죄송합니다. 그래서 이제 또 클로를 안 하니까 평소에는 막 삼십 분 넘게 막 엄청 많이 했는데 근데 요즘은 많이 안 하니까 할 게임이 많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이 게임 좀 추천해 주세요. 저는 일단 RPG 게임은 조금 싫어하고요. 음, 간단한, 간단한, 좀 복잡한 게임 말고 RPG 게임은 제가 실력이 안 늘어요. 네, 제가 못합니다, RPG 게임은. 전략적이고 간단한. 네, 그리고 저 멀티 좋아합니다, 멀티. 멀티가 아니면 지루해요, 계속. 네, 제 개인적인 취향이지만 지루합니다. 뭔가 뭔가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서 실력도 비슷하고 그렇게 하면 네, 재밌습니다. 그런 게 재밌다고요. 네. 조건 첫 번째, RPG 아니고, 두 번째, 온라인, 온라인. 이 두 개를 원합니다. 이 두 개가, 이 두 개의 조건이면 됩니다. 댓글에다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. 할 게임 좀 만들어주세요. 아, 세 번째 있구나. 전략 게임. 그럼 안녕.